두부는 잔칫날에나 먹는 아주 귀한 음식이었는데요. 요즘은 집 앞 슈퍼에만 나가도 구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흔한 식재료입니다. 채식 위주의 비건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의 단백질 공급원으로 최고의 식품이기도 합니다. 콩을 자주 섭취하는 지방에서는 당뇨병 발병률이 낮다는 연구도 있는데요. 콩을 먹으면 인슐린을 분비하는 췌장의 베타세포 기능을 높여 당뇨병을 근본적으로 개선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날콩은 비린내가 나고 소화도 잘 안되지만 콩을 조리하면 소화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볶은 콩은 60%, 삶은 콩은 70%, 된장은 82%, 두부는 95% 이상 소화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이처럼 두부 섭취는 높은 흡수율로 더할 나위 없이 건강에 좋은 음식이 될 수 있습니다. 두부와 같이 섭취하면 좋은 식품이 있는데요. 두부를 양배추와 같이 아침에 드시면 좋습니다. 양배추는 비타민 U가 함유되어 있어 위장 점막을 보호하는 효능이 있어 위장을 튼튼하게 하고, 두부 역시 속이 쓰리기 쉬운 아침 공복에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식품입니다. 이 비타민 U는 양배추와 브로콜리, 케일 등에 함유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양배추에 가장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질겨서 잘 먹지 않고 버리는 양배추 심지 부분에 가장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소화기에 부담이 될 수 있는 아침에 양배추와 두부를 같이 섭취한다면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부를 얼린 후 드시면 두부의 단백질을 6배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국립농업과학원에 따르면 두부를 냉동할 경우 수분이 배출되어 두부 속의 단백질이 응축되어 함량이 증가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보통 두부는 냉장 보관을 하는데요. 냉동 보관을 해 사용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건강에 좋은 것으로 알려진 두부이지만 일부에서는 두부에 함유된 다량의 이소플라본 성분이 특정 형태의 유방암과 갑상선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하지만 유럽 식품안전청에서는 콩의 이소플라본이 갑상선 및 유방암과 관련이 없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미국 국립의학 도서관에 게재된 연구에 따르면 두부와 콩의 섭취는 전립선암, 유방암, 위암 등의 위험을 낮추고 이 식품들에 다량 함유된 이소플라본이 암과 싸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원들은 두부와 대두에 함유된 이소플라본이 암을 악화시키기보다 암을 예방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장 건강에 좋은 효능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두부와 같은 콩 제품 섭취가 심장 건강에 유익할 수 있습니다. 두부에 이소플라본과 폴리페놀이 함유되어 있어 심장질환의 위험 요소인 과체중과 비만을 줄이고 중성지방 수치를 감소시켜 뇌졸중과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캐나다 겔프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콩을 포함한 두부 섭취가 많을수록 심장병의 위험이 감소하였고, 콩의 이소플라본이 혈관 염증을 줄여주며 혈관의 탄력을 향상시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두부에는 사포닌과 이소플라본, 레시틴이 함유되어 나쁜 LDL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와 심장 건강을 개선시켜 동맥경화, 심장병, 뇌졸중의 위험을 감소시켜줍니다. 체중 감량을 위한 식이요법에 두부를 포함시키면 좋습니다. 칼로리가 적을 뿐만 아니라 9가지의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충분한 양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두부의 단백질과 이소플라본이 체중을 감소시키고 혈당을 관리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국립의학 도서관에 게재된 연구에 따르면 두부에서 발견되는 이소플라본과 같은 특정 화합물이 혈당 수치를 낮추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폐경기 증상인 안면 홍조, 피로감, 야간 땀 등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두부의 이소플라본이 안면 홍조 증상을 개선하고 폐경기 증상을 20%까지 감소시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뼈를 튼튼하게 하는 데 도움을 주는 식품인데요. 두부에는 망간과 칼슘, 그리고 인 등을 함유하고 있어 뼈 건강에 좋은 역할을 합니다. 두부 섭취는 뼈 손실을 줄여주어 골절과 골다공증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언급이 되는 두부의 이소플라본이 골밀도를 높인다는 연구도 있는데요. 이 연구에서 콩과 두부 섭취가 많은 여성의 경우 폐경으로 인한 뼈 손실을 줄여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부는 우리가 자주 접하는 식재료로 유용하게 사용한다면 건강에 좋은 효능을 할 수 있습니다. 두부의 이소플라본은 암을 예방하고 심장 건강, 체중 감량, 여성들의 폐경기 증상 개선, 뼈 건강 등 다양한 건강 문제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 외에도 두부의 레시틴, 단백질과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어 건강한 식단에 포함시키기에 좋은 식품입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